십일 일 아산터미널 웨딩홀에서 국제로타리 삼육이공 지구 아산단미 로타리클럽 창립 및 알아이 가입증서 전수식이 열렸습니다. 이 행사에는 코로나십구로 로타리클럽 관계자 최소한의 내빈만 초대해 알차고 뜻있는 행사를 치렀습니다. 아산단미 로타리클럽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 신생클럽 창립을 추진하기로 결의한 후 약 칠 개월여 만에 임원 구성 및 알아이 등록을 마치고 아산단미라는 이름으로 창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초대 회장에 취임한 심현 권기숙 회장은 걱정과 두려움 속의 회원들의 격려로 지금 이 자리를 만든 원동력이었다며 단미는 순 우리말로 아름다운 여자라는 뜻이며 마음과 외모도 아름다운 여자들의 클럽 같다고 취임사를 했습니다.
처음 로타리 클럽 창립을 제안을 받았을 때 기억이 납니다. 수없이 많은 걱정과 고민을 하고 창립, 창립을 하고자 결정했을 때 걱정과 우려에도 불구하고 로타리 클럽 창립이라는 큰 목표에 희망을, 희망과 기대가 저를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회원 모집 과정에서 뜻하지 않는 어려움과 상처를 받고 힘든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런 힘겨운 시간을 저에게 버티게 하고 다시 움직이게 만든 건 지금 이 자리에 함께 있는 저희 회원분들이십니다. 걱정 마, 힘내자, 내가 도와줄게, 다 잘 될 거야. 라는 회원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는 지금의 이 자리를 만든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저희 아산 단미 로타리 클럽의 단미라는 뜻은 순 우리말로 아름다운 여자들의 클럽이라고 클럽입니다. 정말 마음도 외모도 아름다운 여자들의 클럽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와 저희 회원들은 클럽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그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힘들게 쌓아올린 기틀을 튼튼하게 다지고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로타리 클럽은 사람 간의 교류를 봉사의 기회로, 개개인의 직업을 사회봉사의 기회로, 각자 개인 생활, 직업활동, 사회생활을 봉사의 이상 실천, 국제적인 이해와 친선, 그리고 평화라는 네 가지 목적으로 활동하고 있어 많은 이들의 존경받는 클럽입니다.
네, 사실 삼육이공 지구에서는 현재로는 백 개 클럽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산 단미 로타리 클럽이 창립을 하면서 백한 번째의 로타리 클럽이 탄생이 되었습니다. 사천 명을 대신해서 삼육이공 지구에 진심으로 아산 단미로타리 클럽 권희준 회장님 외 회원분들의 창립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전하면서
로타리클럽 충남 삼육이공 지구에 이번 새로 창립한 아산 단미를 포함해 백한 개의 클럽 사천여 명이 있으며 아산의 십육 개 클럽 팔백여 명의 회원들이 투철한 직업정신으로 생업에 종사하며 각자의 직업을 봉사의 기회로 삼아 아름다운 마음으로 기회의 문에 들어서 지역과 시민을 위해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